예, 오티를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잘하고 있죠, 여러분들? 어, 성적들을 쭉 보니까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오늘은 뭐 특별히 어, 전달할 내용이 많지는 않아요. 오늘은 여러분한테 좀 부담을 주려고. 오늘 오티에는 어떤 부담인가 하면은 원래 성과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 부담을 좀 드리려고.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 차례에 이런 성과를 내야 돼요. 보면은 원래 우리가 수석을 다 휩쓸었죠. 일행 수석도 나왔고 <clears throat> 재경 수석이고 외교원 수석이고 입법고시 수석이고 그 베리타스 외에는 수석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선배 기수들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힘을 조금 더 내야 됩니다. 작년에도 매년 수석이 나옵니다. 매년 수석이 나오는데 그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이 장희정이 육 개월 공부했죠. 육 개월. 작년 일월에 상담했던 게 생생합니다. 부천 학생인데 서울대에서 이쪽으로 이제 통학하는 게 힘들어서 학원 원룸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공부를 하라 하니까 다행히 수용을 해서 육 개월 만에 마무리를 지었고, 어, 김조원 학생입니다. 어, 이 학생은 시월 달에 들어왔죠. 시월 달에. 시월 달에 들어와서 그 다음에 한 팔 개월, 구 개월에서 시험을 끝냈으니까 여러분은 이제 지금 시간이 이 학생들보다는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충분히 시간 가지고 여유 있게 해도 됩니다. 또 김지은 학생 입법고시 최연소인데 이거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요? 이게 구십육 년 이렇게 하니까 또 구십이 년 이렇게 하니까 아, 저 선배들이 얼마나 공부를 오래 했길래 너무 무섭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학생들이 저 나이 들도록 학원에서 공부를 한 게 아닙니다. 아니고 학원 밖에서 하다가 자꾸 자꾸 후배들이 학원 가서 빨리 되는 거예요. 이런 학생들이 예컨대 공사, 공사, 공이, 뭐 공공 이런 학생들이 후배들이 자꾸 돼버리니까 마지막에 학원에 온 겁니다. 마지막에 학원에 와서 힘을 내서, 어, 성과를 내는 거예요. 그 김성희 학생은, 이 학생은 학원을 세 번 왔네요. 시험 안 되고 하니까 이제 학교 복학했다가 다시 이제 일 차 시험 끝나면 또 학원에 오고 학원에 오고 이렇게 해서 아마 복학 휴학을 거듭하면서 능력보다는 이제 수험기간이 조금 길어졌고, 이 학생은 이제 시험이 될 때 <laughs> 되니까 왔어요. 이번에 이제 외대에서 수석이 연거푸 나왔죠. 음, 작년에도 외대 수석이 나왔고 올해도 나왔고, 그 외대 학생들이 작년에 제가 외대 학생들 상담할 때 합격생이 많이 늘 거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학원에서만 여덟 명 됐으니까 많이 하면 많이 되는 겁니다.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많이 하니까 많이 되는 것이고 적게 하면 적게 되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고시가 그래요.
그 다음 김수현 구구년생인데 수석을 했다. 이런 부분은 괜찮아요. 어, 구구년이어서 수석하고 바꿀 수 있는 그 세월입니다. 충분히 열심히 했고, 이 학생도 공이년생인데 최연소로 붙었으니까 최연소는 수석이나 스펙 측면에서는 뭐 동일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어쨌든 공사년생 두 명이 됐는데 뭐 대단히 공부를 열심히 한 학생들이죠. 이 학생들이. 이 학생은 이제 이 학생들 전부 저희들이 한번 합격 설명에 이제 영상으로 올릴 건데, 어, 김존 학생은 그 그때 저 상담할 때 좀 그 인상적인 말이 있어요. 이 학생이 어, 지금 합격하려면은 조금 더 스퍼트 올려라 이렇게 하니까 어, 저는 선생님 공부하는 거 무리해서 할 자신이 있어요. 이렇게 저는 무리해서 할 자신이 있으니까 열심히 무리한 계획을 좀 세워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열심히 이렇게 어, 공부하는 과정을 보면 아, 건강 염려된다 이 정도로 열심히 한 학생입니다. 이 학생들이 그래도 잠을 줄이거나 이렇지는 않아요. 공부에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어, 육체적 컨디션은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 시간에 대한 철저한 자기 억제를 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은 본받을 점이 많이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이 학생들 그 설명에 초대해서 영상 올릴 테니까 공부를 하다가 심심하다 이렇게 하면은 또 자극이 필요하다 이렇게 할 때는 제 학생들이 어떤 길을 갔는가, 내가 가야 되는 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학원에서는 뭐 수석이나 최연소다 이런 부분들이 흔한 현상들이기 때문에 뭐 대단한 성과지만은 여러분 역시 저 길을 가리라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좋은 뭐 지표로 이렇게 삼으면 됩니다. 너무 부담 가질 필요 없어요. 누군가는 또 이 길을 이어갑니다. 누군가는. 그 외에 우리, 저, 우리 학원 외에는 저런 수석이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아주 예외적입니다. 이게 일반적이고 예외적으로 원래는 베리에서 수석이 한 뭐 두 명밖에 안 나왔네 뭐 이런 예외들은 있어요. 최연소는 지금 한 오 년, 뭐 육 년, 뭐 칠 년, 팔 년? 우리가 이제 가동한 일에는 최연소는 계속 학원에 나오는 부분은 이런 부분은 아주 지표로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수석은 이제 연차가 쌓이면 될 수도 있지만은 최연소는 학원 시스템이 효과적으로 가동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이 가는 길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이제 이순환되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길들에 대한 얘기들이 난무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학생들이 같은 길이 어떤 길인가 요 길로 따라가야 돼요. 요 길로 따라가야 합격하는 길에 혼선이 좀 적다. 또는 같은 능력이면 성적을 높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제 공부 계획인데 일단 위에를 보겠습니다. 우리 학생 중에 피셋 합격 경험이 있는 경우가 있죠. 그 학생들은 이거는 피셋은 알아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알아서 하겠다 이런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판단하면 돼요. 대신에 이 학생들은 피셋 합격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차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단절성이 되게 없습니다. 그 단절되지 않도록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개인적 여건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차 시험 합격하는 데 유리한 입장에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두 번째, 어, 피셋 기출문제 점수가 합격선에 근접했다. 또는 학원에 강의를 들으면 모의고사를 풀어보니까 어, 얼추 이 정도 하면 되겠다. 이런 상위권입니다. 상위권이니까 이 상위권들도 어, 피셋 합격 경험이 있는 것처럼 계획을 잡으세요. 피셋 합격 경험이 있는 것처럼. 대신에 다만 아직 합격 경험이 현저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차이가 나는 부분이 피셋 스터디는 참여를 하세요. 그 시간만. 그래서 그냥 일월 달부터 달리겠다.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가 그 감은 계속 이렇게 잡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차는 동일하게 한다. 그리고 십이월 이후에는 피셋 비중을 좀 높인다. 이렇게 기준을 세우면 돼요. 그 다음에 피셋 모의고사 결과 고민이 많죠. 중상위권이다. 이렇게 하면은 아, 일 차, 이 차 비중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 이게 가장 고민이 많은 그 집단입니다. 음, 그때는 어, 피셋 스터디는 참여를 하고, 하고 경제학 행정법 그리고 외교는 경제학입니다. 그 중요한 과목이 끝나고부터는 피셋의 집중도를 조금 높여야 돼요. 그래도 일 차가 안 되면 이 차 준비하는 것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 차 합격하는데 초점을 조금 옮긴다. 다만 그래도 이 순환 과정에 경제학 행정법까지는 해야 됩니다. 이걸 안 하면은 일 차부터도 그냥 이 차 낙방이 예정돼 있어요. 수험기간만 길어지니까 약간의 리스크를 가져간다 하되, 하되 이 차 쪽으로 리스크는 두 과목은 철저히 해두고 나머지 행정학이나 정치학 이런 부분은 나중에 미룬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 절충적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피셋 모의고사 결과 하위권이다. 아, 되게 힘들다 이렇게 하면은 경제학까지는 하세요. 경제학까지는. 보통 학생들이 보니까 이 순환 들어오니까 공부가 어려워지니까 나, 나 다 드롭해버리고 일 차만 할래요 이렇게 하는데 그건 의미가 없는 도전입니다. 일 차만 하는 건. 일 차 붙더라도 내년에 이 차가 불합격이니까 백 퍼센트 불합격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래도 경제학 한 과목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피셋 스터디에 참여를 하고 강의를 좀 많이 들으세요. 강의를. 강의를 많이 듣고 경제학이 끝났다 이렇게 하면 피셋 준비에 올인을 한다 또는 몰입을 한다 이쪽으로 해서 개인적 부담 조금 덜어야 됩니다. 그럼 나머지 지금 공부를 안 했던 요 경우죠. 요 경우 그렇죠? 오십 퍼센트하고 하위 삼십 퍼센트 이 학생들은 이순환 부분에 대해서 이 차 과목을 부분적으로 했기 때문에 나머지를 어떻게 하는가 이런 부분이 또 남아있죠. 남아있는 부분인데 밑에 보면은 일 차 시험이 끝난 다음에 삼 순환 개강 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한 열흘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보충이 가능해요. 부분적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은 어, 정치학 행정학 이런 부분은 일 차 시험이 끝난 다음에 보충해도 충분합니다. 근데 보충하는 방법으로 혼자 한다 이거보다는 나중에 되면은 답안 특강을 좀 활용한다 이렇게 되면은 빨리 올라갈 수가 있어요. 빨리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현재 못하는 부분에 대해 부담을 많이 느끼지 말고 현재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한 집중도를 높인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못하는 과목은 잊어버린다. 지금은. 걱정 미리 단계 하지 말고. 어, 세 번째, 본인 학습 정도에 따라서 아, 이 순환 들어오기가 부담이 된다. 이렇게 하면 동영상으로 대체해도 괜찮아요. 동영상으로 대체해도. 다만 동영상으로 대체하는 부분이 전과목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컨대 아, 경제학이 부담이 돼서 동영상 듣겠다 이렇게 하면서 일 차 강의마저도 동영상 듣는다 이렇게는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보면 하루, 종, 하루 종일 동영상만 듣게 되면 공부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이 차 실강 들으면 일 차를 동영상으로 돌리는 것도 괜찮고 반대 경우도 괜찮지만은 하루 종일 독서실에 앉아서 동영상을 듣는다, 이 부분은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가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계획을 잡으면 됩니다. 어, 그 다음 이 차 스터디에 대한 부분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 차 스터디는 충분히 안내되어 있으니까 이 차 스터디는 일 차 합격 경험자 내지 피해서 부담이 없다. 신중하게 결정해야 돼요. 아, 시험 한 달 전까지 피서 부담이 없다. 이렇게 할 때는 이 차 스터디에 참여를 하고 아니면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고 어, 진행 방식, 그 다음 시작일, 그 다음 스터디룸 배정을 하고 진행한다. 이 부분들은 세부적 내용이니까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설명을 이제 일기 때, 일순환 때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저 정도 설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 그래도 이제 부탁드릴 말씀은 육체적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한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 좋은 걸 먹고 잠을 충분히 자고, 뭐 충분히 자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열 시간 자겠어요? 그건 아니죠. 그 일어났을 때 몸이 개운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루에 공부 효율성이 높아지고, 또 공부 효율성이 높아져야 공부 고단함이, 고단함이 줄어들고 성적으로 그 부분이 연결이 되고 이렇게 되니까 육체적 컨디션 유지에 최선을 다하시고, 그 다음에 생활은 단순하게 그 신림동에서 나갈 때 장면이 하나밖에 없다. 한 컷밖에 없다. 기억이 먹고 자고 공부했고 친구들과 공부에 대한 얘기를 했고 이거 외에는 기억이 없다. 이 부분이 가장 수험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 자기 절제, 자기 억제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오늘 오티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